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출산 대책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티즌 분들께서도 이번에 러시아에서 정치인들이 한 발언을 가지고 주목을 하시더라고요. 한 상원 의원은 여성들이 대학에서 아이를 갖는 방향으로 정책을 바꿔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 분도 있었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27세 여성을 노인이라고 불렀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빨리 아이를 낳는 쪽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러시아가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한번 좀 볼게요. 지금 일단 러시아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구 문제가 봉착이 되었죠. 그리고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합계 출산율을 찾아보니까 그렇게 낮은 나라는 아니에요. 물론 이제 현재 인구를 유지하려고 하면 합계 출산율이 2.1명 정도 나와야 되긴 하지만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는 2021년 기준 1.49입니다. 물론 최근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뭐 좀 문제는 되겠죠. 그런데 일단 장기적인 트렌드로 보면 러시아 같은 경우도 하락 트렌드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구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지금 정치인들이 의견을 내놓은 건데, 그런데 여기에 밑바탕에 어떤 백그라운드라고 해야 되죠. 즉 러시아 같은 경우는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하는 나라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데, 러시아의 젊은 여성들도 인식이 변하고 있더라고요. 2019년도 한국경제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은 러시아의 젊은 여성들 선호 결혼 연령이 25에서 34세 8년 정도 늦추어졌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현지 리아노보스티 통신이 자국의 국가통계청 자료를 인용해가지고 현재 대다수 여성은 25에서 34세 연령대에 결혼하기를 원한다라고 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8년 전에는, 그러면 2011년도에는 러시아 여성들이 결혼하고자 했었던 선호하는 연령대가 18에서 24세였어요. 그러니까 매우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도 완전히 뒤로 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 여성들은 충분한 교육을 받고 사회 경력을 쌓기 위해 결혼을 늦추고 있는 거고, 직장을 찾지 못했거나 살집을 마련하지 못해 결혼을 늦추기도 하며 독신 생활을 즐기려고 일부러 결혼을 미루는 여성들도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이미 나타났죠. 지금 러시아도 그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의 통계청은 이 밖에 35세가 넘어 결혼하는 여성들의 수도 늘고 있으며 성공한 중년 여성들은 아예 남편 없이 아이들과 함께 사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다. 혼외 출산도 이제 늘어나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러시아가 또 보니까 문제점이 좀 있더라고요. 뭐냐고 하면 러시아도 고등교육 이수율이 상당히 높은 나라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2019년도 OECD 회원국 38개랑 비회원국 8개의 25에서 34세 기준으로 했을 때 고등교육 이수율, 뭐 대학 이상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1등은 아일랜드 70.0, 1등. 한국이 2등, 69.8. <laughs> 우리나라도 진짜 너무 대학을 많이 가요. 요즘 뭐 대학 가더라도 취업도 잘 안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거 좀 개선해야 돼요. 진짜 불필요한 대학도 너무 많고 지금 너무 높아요. 상대적으로 지금 보십시오. 뭐 미국 같은 경우 50.4, 프랑스 48.1, 스페인 46.5, 독일 33.3, 이탈리아 27.7. 우리나라가 너무 높아요. 러시아도 62.1, 러시아도 높은 나라죠. 그리고 대학 진학률 요거 말고도 얘네들은 뭐 아카데미라는 게 있나 봐요. 이제 요거까지 하면 거의 뭐 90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뭐 직업 전문학교 개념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일을 하기보다는 대학을 가거나 아카데미를 가거나 그런 식으로 교육의 기간이 긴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거 좀 최근 자료 한번 플러스로 보면 한국 2022년도 OECD 25에서 34세 고등교육 이수율을 보면 69.6%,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너무 많죠. 일본은 65.7, 영국은 57.7, 미국은 51.4, OECD 평균은 47.4, G20 41.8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도 원래는 그래도 빨리 결혼하고 빨리 출산하는 나라인데 늦춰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쟁 때문에 인구도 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일단 결정이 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정치인들이 목소리를 내는 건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러시아의 파블로브라는 상원 의원, 여자입니다. 여성들이 대학에서 아이를 갖는 방향으로 방향을 바꿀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게 아마 구글 번역기를 돌려서 좀 매끄럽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소녀들이 고등교육을 받도록 장려하는 것을 중단해야 하며 고등교육을 받는 젊은이의 수를 늘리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아마 일단 여자를 더 강조한 것 같고 남자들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고등교육, 즉 대학교 이상의 학력을 갖추는 것을 중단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그 비정상회담에 나온 러시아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만 졸업해서는 취업이 잘 안 된대요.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뭐 전부 다 이제 대학을 가는 거예요. 웬만하면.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대학 진학률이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비정상회담에 나온 이야기로는 그분은 90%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단 러시아는 좀 대학 말고도 아카데미라고 또 있나 봐요. 막 그래서 좀 높게 나오는데 하여튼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바로 사회 진출을 하는 사람이 적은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그리고 실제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다른 전문 분야 또는 다른 분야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전공을 살리지 못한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랑 똑같죠. 그리고 자신을 찾는 일은 수년 동안 계속되고 이거는 취업이 바로 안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네요. 대학을 졸업해도. 지금 대한민국하고 똑같네요. 결과적으로 생식 기능이 상실됩니다. 그녀는 이를 FM의 부작용이자 낙태사고라고 불렀습니다. 낙태사고 이거는 조금 번역이 잘못된 것 같은데 하여튼 러시아도 Girls can do anything FM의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는가 보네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 여자들 같은 경우도 충분한 교육을 받고 사회 경력을 늦추면서 결혼을 늦추는 거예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독신 생활을 즐기고 대한민국에 지금 많은 여자들이 20대 때는 즐기고 30대 때는 퐁퐁이 찾는 그 현상이 러시아에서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8년 전만, 여기는 2019년도니까 2011년대만 하더라도 그때만 하더라도 러시아 여자들 같은 경우는 18에서 24세를 결혼하길 원했는데 여기도 누가 독을 뿌렸나 보네. <laughs> 독을 뿌렸나 봐. 갑자기 25에서 34세로 뒤로 갔어요. 물론 한국보다는 빠르죠. 한국보다는 그래도 빨라. 한국은 지금 뭐 30 넘어가잖아요, 그냥. 30에서 뭐 34, 35 요때 이제 결혼 많이 하려고 하잖아요. 한국보다는 빨라요, 그래도. 그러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지금 러시아도 가니까 물론 요즘 뭐 전쟁 문제도 있겠지만은 이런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나마 이 나라는 1.49인데도 이 목소리가 나온다니까요. 대한민국은 지금 올해 아마 0.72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런 목소리가 정치권에서 나옵니까? 나 진짜 <laughs> 보면 오히려 러시아 정치인들이 소신 있습니다. 본인한테 분명히 정치적으로 마이너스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신 있게 발언을 하네요. 그리고 그녀에 따르면 젊은이들에 대한 경제적인 지원이 그들이 가족을 시작하고 결혼 말하는 거죠. 자녀를 가지도록 동기를 부여할 것이라는 진술은 잘못된 길이다. 그러니까 경제적 지원해준다. 이자들한테 경제적 지원해주는 게 결혼하는 거, 자녀를 가지는데 동기부여 아니라는 거죠. 돈으로 지원해주는 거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그렇게 하고 있죠, 근데. 그리고 왜냐하면 아이들은 부유한 아파트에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가져가기 때문이다. 저는 이걸 번역이 좀 이상해서 그런데 제가 느끼기엔 그런 느꼈어요. 뭐 집이라든가 이런 것보다 경제적인 서포트보다 머릿속에서, 이 머릿속이라는 게 일종의 사랑 같은 개념 아닐까.
좀 그렇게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당국은 젊은이들의 영적 발전에 참여하고 가치 체계를 제고해야 한다고 상원 의원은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올리신 네티즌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1. 여자들이 전혀 관련 없는 분야에서 일할 건데 대학 간다고 시간 낭비해서 가임기 놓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죠. 그러니까 저는 모두가 대학 가지 말라는 건 아니라니까요. 우리나라도 구조를 좀 바꾸어서 정말 공부 잘하는 여자들은 사회 진출해야죠. 그렇지만 애매한 사람들은 좀 대학 가지 말라고요. 그리고 빨리 사회 진출하고 어느 정도 돈 모아서 조금 너무 길게 놀지 말고 조금 놀다가 괜찮은 남자하고 사랑을 나누고 결혼하고 아이를 놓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2. 지원금을 퍼주는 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 실제로 러시아 2024년 예산안에서 육아지원금 대폭 삭감시켰다고 하네요. 3. 급진 FM을 극단적 이데올로기로 규정해 처벌해야 함. 이렇게 이제 이분은 정리를 하셨습니다. 이 기사 올린 분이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드미트리 비아트킨 러시아 연방 두마 부의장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가족을 시작하는 대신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했습니다. 더 일찍 출산을 요구했습니다. 비아트킨은 너무 긴 교육과정으로 인해 인구 통계가 방해를 받고 있으며 27세 여성을 노인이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27세. 옳은 규정이죠. 이거는 그거예요. 뭐냐면 이거를 그 대한산부인과협회라든가 이런 자료들을 보면 28세부터인가 이제 출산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그 이후는 빠른 속도로 여러 가지 문제점, 리스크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이야기는 26까지는 결혼하는 게 좋다. 이런 거를 말하고 싶은 거죠. 이게 정상이라고 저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분이고 이분은 또 뭐라고 이야기했냐 하면 드미트리 비아킨 주의회 의원은 조기 출산을 촉구하고 소련에서는 27세 여성을 노년층으로 간주해야 한다는 내용의 성명을 인터넷에 유포하고 있습니다. 오, 정치인이 여자들 의식 안 하고 이렇게 하네요. 물론 인구 통계라는 주제가 무시되지 않은 첼로핀스키의 러시아 경제 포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참여한 토론은 2시간 이상 지속되었으며 그는 조기 출산에 대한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목소리를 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소비경제 자체와 너무 오랜 학습 기간으로 인해 많은 어린이들이 방해를 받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연설도 하고 논문을 또 출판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나라들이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인구 문제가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나라들마다 대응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그나마 이제 이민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즉 이민을 가고 싶은 사람이 많은 나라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부족한 부분을 인구로 메꾸면 된다고 보거든요. 미국이라든가 뭐 캐나다, 호주, 유럽 이런 데는 이민을 선호하는 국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도 저는 된다고 봐요. 어느 정도 이자들도 사회 참여를 많이 하면서 가더라도 부족한 거는 이민을 메우면 되는데, 이민을 받기 쉽지 않은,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이민을 많이 받으려고는 합니다만은 잘 될까? 저는 회의감이 들어요. 러시아 같은 경우도 이민을 누가 가겠습니까? 많이 안 가는 나라죠. 중국 이민 많이 안 가겠죠. 일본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민문을 닫았죠. 닫고 이제 지금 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도 과거에 선택했던 인구정책이 뭡니까? 역할 분담이죠. 남자는 밖에서 일, 여자는 가정. 이렇게 역할 분담으로 갔고, 그렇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이 부족하니까 최근에 문호를 여는 거고, 중국 같은 경우 최근에 시진핑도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중국 여자들 집에서 애 낳아라. 중국 같은 경우는 그 방법 말고는 답이 없죠. 누가 중국에 이민 가려고 하겠습니까? 러시아도 제가 보니까 이 선택을 하는 이유는 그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나라에 이민을 안 오니까 자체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강력한 대책, 즉 남자와 여자의 역할 분담, 그리고 여자들이 가급적이면 빠르게 빠르게 결혼하고 출산하는 쪽으로 정책을 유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유럽 쪽 모델로 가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이민이 많이 올까요? <laughs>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되고, 뭐 그거는 하긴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서도 주장한 것처럼 어차피 소수의 이자들을 제외하고는 대학 안 가는 쪽으로 가야 돼요. 지금 남자도 그래요. 남자들도 너무 대학 진학률이 높아요. 어차피 대학을 졸업한들 전공을 많이 살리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취업도 잘 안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러시아랑 우리랑 비슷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더라고요. 대학을 꼭 가야 되는 분위기. 고등학교만 졸업해서는 취업하기에도 불리하고 여러 가지 임금에 대한 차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거든요. 이거를 깨야 된다. 어떤 사회적 인식도 깨야 되고 여러 가지 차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특별히 공부 머리가 좋은 친구들 아니면 대학을 안 가는 쪽으로 사회 구조를 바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들한테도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일본, 독일, 미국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그런 쪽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